오늘은 어제 제가 대구 율하동에 동생 잠시 만나러 갔다가 잠시 들린 피규어샵에서 제일복권 냥코센세이 수량을 보는 순간, 아, 이거는 무조건 사야 된다 해서 남은 5장 모두 사가지고 왔습니다. 피규어 잠시 구경하시고 보여드릴게요.
손수건이 아니면 뭐야 이거? 그래갖고 싫은 거야? 어. 여기 먼저 왔어야 됐어?
제가 어제 뽑아왔다기보다 남았는 제일복권을 다 구입을 하고 라스트 원상을 가져왔습니다. 제가 거의 한 달 전에 거기 잠깐 갔을 때 거의 12장인가 있어가지고 인형이나 이런 거는 다 빠지고 없었기 때문에 제가 그때는 구입을 안 했었거든요. 그 전에 예전에는 뭐 유리컵, 뭐 인형 이런 게 많이 남아 있을 때는 제가 제일복권 라스트 원상까지 다 가져오려고 거의 44만원 정도를 다 쓰고, 그러니까 40 몇 장이니까 거의 50만원 돈이네요. 다 쓰고 싹 가져왔던 옛날 몇 년 전에 그 뒤로는 제일복권을 제가 손을 거의 뗐었거든요. 뗐었는데 어제 거기 율하동 근처에 아는 동생 만나러 갔다가 잠시만 들어가 보자 싶어서 들어갔더니 이게 5장이 딱 남아있더라고요. 한 장에 11,000원. 그래서 그냥 남았는 거 다 가져왔어요. 남았는 거는 인형이나 이런 건 없고 노트, 11,000원짜리 노트 한 장에 11,000원이거든요. 뭐 안에 별거 없는, 개봉은 안 하겠습니다. 미개봉으로, 달력이나 이런 거는 미개봉으로 소장하기 때문에 이렇게 노트 하나, 그리고 테이블 매트 똑같은 거, 요 두 가지 디자인이 있었던 것 같은데 요 두 가지 똑같은 게 남아 있더라고요. 테이블 매트 요 사이즈가 좀 크죠. 요게 사면인데 사면 중에 한 조각이니까. 아유 귀여워. 요거 있고, 그리고 키링 하나 남아 있었고, 요거 냥코센세 키링 하나 남아 있었고, 그리고 다른 포크는 다 나갔고, 포크, 컵 뭐 이런 거 있었는데 이런 건 다 나갔고 포크 하나 남았습니다. 냥코센세 요거 하고, 그리고 요거 때문에 그냥 뭐 55,000원을 쓴 거죠. <laughs> 얘 때문에. 이거는 인형은 제가 진짜 냥코센세는 많은 인형을 수집하고 있는데 이렇게 이게 너무 크다 보니까 자리를 너무 많이 차지해서 웬만하면 눌러서 이렇게 눌러가지고 이사 박스에 다 넣어놓긴 했는데 <laughs> 다시는 안 해 했는데 또 사게 됩니다. 요 샌드위치에 채소, 새우튀김, 냥코센세가 좋아하는 새우튀김. 크기 꽤 큰 편이고요. 화면에도 지금 안 들어갈 정도네요. 꽤 큽니다. 나중에 냥코센세 인형 다 한번 보여드리고 싶은데 이사 박스가 밑에 좀 있어가지고 하여튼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나중에 이것도 개봉 안 하고 그냥 또 박스에 넣어 놓을 거라서 요대로 보여드리겠습니다. 한 번 더. 여기 안에 그 냥코센세 크기는 원형 그대로 들어있습니다. 뭐 잘리거나 이런 거 없고요. 아마 발바닥도 핑크 있을 거예요. 그죠? 이렇게 퀄리티가 좋습니다. 정품은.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